입양기록물 이관 과정에서 임시서고 후보지를 물색을 했잖아요. 그 32곳을 물색했다고 보고를 했는데 결국은 이제 고향에 있는 냉동창고를 얻은 건데 입양인들 입장에서 보면 결국은 열심히 노력했는데 냉동창고로 갔다. 이게 납득이 되는 행위입니까? 뒤늦었지만 국가기록원하고 MOU를 맺었다 그래서 보고를 받았는데 잘못을 인정하고 이제 더 나은 곳으로 이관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뭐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임시서고는 앞으로 어떻게 활용을 합니까?
입양 기록물들이 더 옮겨올 계획이기 때문에 소독이나 편철이나 이런 작업을 하기 위한 공간으로 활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임시서고 지금 제가 임대차 계약을 보니까 제가 한 1억 1,600 정도 들어가는 건데 이걸 소독하기 위해서 1억 1,600을 쓴다는 얘기밖에 안 되고 계약 기간이 2030년으로 돼 있으니까 5년 계약을 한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하면 55억 4,961만 원 이렇게 엄청난 관리비와 임대료를 내야 되는데 이것을 소독하기 위해서 쓴다는 거밖에 안 되잖아요.
그 이후 뭐 계약 해지 등 이런 것들은 임대인과 이제 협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그 계약서 쓸 때 그런 것에 대한 기본적인 것도 조치를 안 해놨다는 거 아닙니까?
뭐 의원님의 지적에 공감하고요. 저희가 아직 최선을 다해서
그러면 지금 이 기록물을 다시 이제 국가기록으로 옮기면 또 재이관할 때 추가 비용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거는 어떻게 예산을 세웁니까?
이건 국회에서 좀 도와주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소독 뭐 이전 이런 것과 관련해서 한 5억 가량의 예산이 더 들 예정인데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은 아보전이 저지르고 국회 보고 해결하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관련해서 예산 손실 규모, 추가 이관, 공적 입양체계 운영에 필요한 예산 추계, 필요 예산 확보 방안, 손실 보고
네.